오늘은 이십 인치 모니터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볼까 합니다. 크기가 작은 만큼 아무래도 가격적인 부담은 확실히 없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만큼 단순히 얼마나 저렴한지 따지는 것이 아닌 가격 대비 얼마나 뛰어난 성능과 품질을 갖추고 있는지, 가성비 좋은 모니터인지 꼼꼼하게 따져봤습니다. 그 결과 총 네 가지의 모니터로 추릴 수가 있었는데요. 그 모니터들 오늘 추천해드릴까 합니다. 더 이상의 불필요한 이야기는 생략하는 것으로 하고 제가 추천하는 이십 인치 모니터 제품들의 특징 빠르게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추천 제품 삼성전자 모니터입니다. 사이즈가 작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소비 전력 영 점 일 와트 수준으로 전기세 부담 없는 경제적인 사용이 가능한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가격이 저렴한 만큼 추가적인 모니터 구입에 대한 가격이 부담스러웠다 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추천해드리는 모니터로 듀얼 모니터 구성해보시는 것도 좋지 않을까 하는데요. 단순히 저렴한 가격 때문에 추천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슬림한 두께 디자인으로 제작이 된 만큼 이질감이나 불편함 없는 듀얼 모니터의 사용이 가능하리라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최대 백 밀리미터 높이까지 조절할 수 있는 기능 탑재로 최적의 시야를 확보할 수 있다는 점 역시도 듀얼 모니터로 사용하기에 좋은 중요한 스펙 중 한 가지라고 할 수 있죠. 좀 더 깔끔한 모니터의 사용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모니터암이나 벽걸이로 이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VESA 휠 마운트의 탑재를 통해 공간을 좀 더 깔끔하게 연출을 하시는 것이 가능한 것은 물론 편의성 역시도 높은 모니터라고 할 수 있는 것이 구십 도로 화면을 회전할 수 있는 피벗 기능을 제공한다는 것이죠. 아울러 모니터 앞뒤 기울기를 조절할 수 있는 틸트 기능을 제공하는 것은 물론이고 본체 좌우 swivel 기능까지 활용하실 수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될 듯 하네요. 화질에 대한 큰 걱정 없는 사용이 가능하다 판단이 되는 것이 메가 디씨알 적용을 통해 어둡고 밝은 부분의 폭넓은 표현으로 향상된 화질을 감상할 수가 있는 모니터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를 해서 삼성이라는 브랜드의 높은 신뢰도를 믿고 구입해도 될 만한 제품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추천 제품 디엑스 모니터입니다. 천육백 곱하기 구백 에이치디 해상도를 제공하는 모니터이니만큼 꽤 만족할 만한 수준의 화질을 감상하시는 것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울러 엘이디 백라이트를 적용한 모니터로서 어디서나 깨끗하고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다는 확실한 장점을 갖추고 있는 제품이 되겠습니다. 화질 관련한 스펙은 여기서 끝이 나는 것이 아니라 삼만 대 일 동적 명암비로 부드럽고 정교한 영상의 표현을 구현하는 것은 물론 오엠에스 응답 속도로 부드러운 전환으로 잔상 없는 화면 구현이 가능하죠. 각종 영상 감상하시는데 불편함 없는 무난한 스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수평 백칠십 도 및 수직 백육십 도 높은 시야각으로 선명한 화면을 감상할 수 있다는 점도 디엑스 모니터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는군요. 앞에서 추천해드린 삼성 모니터와 마찬가지로 경제적인 제품이라 할 수 있는 것이 일반 엘시디 모니터 대비 육십오 퍼센트 적은 소비 전력을 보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사무용으로 적극 추천할 만한 모니터라 평가를 할 수가 있는 것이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인터넷의 활용은 물론 문서 작업 등에 대한 높은 편의성을 제공하는 모니터이기 때문이죠. 이 와트 출력의 스테레오 스피커가 탑재되어 있다는 점도 추가적으로 알아두시면 되지 않을까 하는군요. 결론을 내리자면 그냥 정말 무난하게 선택해서 사용할 만한 무난한 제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세 번째 추천 제품 엑사비오 모니터입니다. 앞에서 추천해드린 디엑스 모니터와 마찬가지로 천육백 곱하기 구백 에이치디 화질을 제공하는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또한 동일한 스펙 한 가지가 있으니 이 와트 출력의 스피커를 탑재하고 있어 별도의 스피커를 따로 연결을 하실 필요가 없다는 점이죠. 꽤 편의성이 높은 모니터라 평가를 할 수 있는 것이 다양한 입력 포트 지원하고 있는 만큼 여러분들의 필요에 따라서 노트북이나 이어폰 혹은 외장 스피커는 물론 게임기 등의 다양한 기기와 연결을 하는 것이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상하 틸트 기능을 통해 사용자의 시야각을 최적화할 수 있는 것은 물론 칠십오 곱하기 칠십오 VESA mount로 벽걸이나 모니터 arm 사용이 가능하니 좀 더 깔끔한 데스크 구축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군요. 나름 하이 글로시 광택 블랙 베젤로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연출한다는 것도 하나의 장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피씨 모니터로는 물론 공중파 티비 시청에도 사용할 수 있는 실용성 높은 모니터라는 점 알아두시면 되겠네요. 네 번째 추천 제품 레노버 모니터입니다. 확실한 매니아층을 보유하고 있는 레노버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앞에서 추천해드린 모니터들 대비 확실히 더 뛰어난 사양을 탑재하고 있는 모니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엔티에스씨 칠십이 퍼센트 색 재현율로 실물과 가까운 컬러의 표현이 가능한 것은 물론 천구백이십 곱하기 천팔십 에프에이치디 고해상도를 지원하고 있으며 아이피에스 디스플레이를 탑재하고 있어 생동감 있는 화면을 구현한다는 장점을 갖추고 있죠. 아울러 형광등이나 자연 태양광 등이 빛 반사로 인한 눈부심을 줄여주는 anti-glare가 적용되었으며 flicker free를 통해 모니터 사용자의 눈 피로도를 최대한 줄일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서 눈 편안한 모니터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니터라는 것이죠. flicker free는 물론 low blue light를 통해 사용자의 눈을 보호하고 시각적 편안함을 경험할 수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편의성 역시도 뛰어나다고 할 수 있는 것이 피벗과 swivel 및 틸트의 높낮이 조절 기능을 지원하는 모니터라는 것이죠. 아울러 디피 일 점 이 그리고 에이치디엠아이 일 점 사와 브이지에이 포트를 탑재하고 있다는 점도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해서 누구나가 다들 만족할 수 있는 알찬 스펙을 지닌 이십 인치 모니터 추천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오늘은 여기까지 이십 인치 모니터 추천해드리는 시간 가져보았습니다. 댓글창에 있는 주소 통해 더 상세한 스펙과 가격 확인해보시고 좋은 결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